2022년 7월 2일 온누리 청소년부 토요 묵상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시편 119편 65절에서 80절의 말씀을 가지고 다 함께 묵상하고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말씀을 소리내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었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러뜨렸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의 주의 증거들을 알리이다. 내 마음을 주의 율례들에 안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잠시 5분 정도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과 같은 묵상과 나눔을 돕기 위한 질문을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문 말씀에서 시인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는 진실된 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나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얼마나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본문 말씀에서 시인은 자신이 당한 고난을 통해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법을 배울 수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현재 내가 겪고 있는 어려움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의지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를 깨달았던 적은 언제였습니까? 본문 말씀에서 시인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히 읽고 그 안에서 즐거움을 누리는 사람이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만약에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을 경우 교만한 자들의 거짓말에 빠져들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 얼마나 됩니까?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갈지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기 바랍니다.
묵상을 마쳤으면 자신이 묵상한 내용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함께 묵상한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꾸준히 읽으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게 됩니다. 때로는 견디기 힘든 어려운 순간이 찾아왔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의지한다면 분명 어려움을 뛰어넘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은혜를 경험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더욱 말씀을 의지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수록 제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더 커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어떤 어려운 고난이 찾아온다고 해도 그것을 뛰어넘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일상 가운데서 말씀을 통해 부어주실 은혜들을 더욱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옵소서. 이와 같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잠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가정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의 가정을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예수님만 섬기는 가정이 되게 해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또한 모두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항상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머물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특별히 몸이 아프거나 마음이 어려운 가족이 있다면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가족 중 누군가 어려운 일이나 힘든 순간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면 늘 힘을 주시고 평안케 하옵소서. 잠시 가정을 위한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청소년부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8월에 있을 여름 수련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모든 청소년부 선생님들과 친구들이 수련회에 참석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감사한지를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이번 수련회를 시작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수련회를 기도로 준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 더욱 친밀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잠시 청소년부를 위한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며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를 마친 후에는 자유롭게 교제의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